안녕. 오늘은 제가 저의 메이크업 영상 올영 구월 세일에 제가 샀던 거를 소개해드리려고 영상 켰고요. 저 일단 제가 립밤을 항상 바세린만 쓰다가 이거 하나 샀습니다. 반 친구 거 선매수를 제가 요즘 하고 있기 때문에 이걸 일단 샀거든요. 유니콘 허니 립밤이라고 아시겠죠? 이게 바를수록 색깔이 변하는 거예요. 이렇게 한 겹씩만 발라줍니다. 해주고 스킨을 해줄 건데 제가 스킨을 또 두 가지를, 그러니까 토너 패드랑 토너를 샀거든요. 하나는 요거 브링그린 이거를 샀고 또 하나는 이거를 샀습니다. 뭘 쓸까 고민을 하다가 제가 토너를 요즘 많이 쓰기로 해서 오늘은 요 패드를 오랜만에 써주려고 합니다. 당근 패드인데 스킨푸드 캐롯 카로틴 카밍 워터 패드. 뭐가 진짜 좀 많이 들어있었는데 이만 원대로 산 것 같아요. 잘 산 것 같기도? 한 장으로 딱 해줄게요. 이게 그 진짜 촉촉하다. 말려줄게요. 이 정도로 일단 말리고 있는 동안 선크림. 제가 전에 프라이머를 맨날 썼었잖아요. 제가 학교 가는 길에 버스 정류장에서 화장하다가 깨져버렸어요. 찾으러 가기 귀찮기 때문에 이거를 너무 많이 했나? 근데 약간 이거 하면 좀 기분이 좋아져요. 선크림 바르면. 약간 입술 폭을 좀 줄인 것 같은데? 아, 이렇게 입술이 오늘 약간 늦옷 돼가지고 스토리 올릴 수 있으면 올릴게요. 어, 너무 못생겼다 오늘. 있잖아요, 쿠션. 이거 해줄게요. 거의 다 써가요. 제가 영상을 안 올리는 순간에 뭘 되게 많이 했거든요.
제가 쉐딩을 장만을 했죠. 이거를 쓰다가 너무 많이 쓴 것 같아가지고 이거를 샀는데 이거 이렇게 한번 써줄게요. 이걸로 톡 쉐딩 한번 해줄 겁니다. 코를 한번 해보죠. 도대체 어디에다가 한 거냐고. 어디 하이라이터로 살리지 뭐. 턱을 한번 제가 깎아보겠습니다. 블러셔. 여러분, 제가 블러셔를 또 샀습니다. 페리페라 맑게 물든 션, 선샤인 치크 이십칠 딸기 사케. 딸기. 롤을 빼줄게요. 우. 짜잔. 오늘은 여기까지. 안녕.